자, 오늘도 금양 보겠습니다. 본격적인 영상 시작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지금 현재 부산 모터쇼에서 금양 난리가 났습니다. 금양 미국 그리고 유럽 완성차와 사육구오 배터리 공급 논의를 하고 있다. 지금 현재 부산 모빌리티쇼에서 사육구오 배터리 차량 구동 시연회가 굉장히 화제가 되고 있는 가운데 정의선 현대차 그룹 회장도 금양 전시관을 찾아서 놀라움을 금치 못했다고 하는데요. 이십팔 일 이광용 금양 대외협력본부장, 장호철 금양 경영기획팀 상무는요, 부산 모빌리티쇼에서 잠재 고객사를 묻는 질문에 유럽과 미국 둘 다다 딱 들으면 아는 곳이라고 덧붙였는데요. 이미 유럽 인터배터리에서 비엠더블유, 벤츠, 포르쉐 등 독일의 완성차 업체들과 비밀리에 오프라인 미팅을 가졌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대박이죠. 정의선 현대차 그룹 회장은요, 배터리 열관리는 어떻게 하느냐, 수출도 생각하고 있느냐, 현대차 배터리팀하고 만났느냐, 이러한 질문들을 쏟아내면서 엄청난 관심을 보였습니다. 자, 우리 금양의 사육구오 배터리는요, 완성차 업체라면 누구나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죠. 테슬라의 사육팔공 배터리보다 전기차의 주행거리를 사십사 퍼센트 늘려줄 수가 있는 거예요. 금양의 사육구오 배터리 본격적으로 양산을 하는 순간 사육팔공 배터리를 쓰려는 그러한 완성차 업체는요, 점점 사라질 수밖에 없겠죠. 사육구오 배터리는요, 무조건 대박이다. 지금 현대차, 토요타, 비엠더블유, 벤츠, 포르쉐 등 본인들이 가장 먼저 선 공급 계약을 하려고 앞다투어서 금양에게 러브콜을 보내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예요. 자, 어찌 보면 당연한 거죠. 저 같아도 전기차를 구매할 때 주행거리가 사십사 퍼센트나 떨어지는 사육팔공 배터리를 장착한 전기차를 구매하기보다 당연히 우리 금양에 사육구오 배터리를 장착한 전기차를 구매하겠죠. 사람의 마음은 다 똑같은 겁니다. 정말 우리 금양 시간이 갈수록 빛이 날 수밖에 없고요. 이광용 부사장은요, 지금 당장 주가가 세 배 뛰거나 하지는 않겠지만 장기적으로는 오를 수밖에 없다고 했습니다. 내년 내후년 되면은요, 우리 금양 정말 너무 비싸져서 사고 싶어도 못 사는 날이 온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금양 지금부터 당연히 나무를 심듯이 모아 가셔야겠죠. 그쵸? 물론 아직까지는 이차전지가 어려운 시기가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가 여러분들 수익 드릴 수 있는 인생 한방 종목도 지금 공개를 해드리고 있잖아요. 그쵸? 지금 현재 제가 공개해드리고 있는 인생 한방 종목은요, 윤석열 대통령의 정책 관련주 영일만 관련주이고요. 최소 오백 퍼센트 이상의 상승을 바라보고 있는 종목이에요. 올해 정말 저에게 인생 한방 종목 받아보신 분들은요, 왜 인생 한방인지 충분히 느끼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지금 보고 계신 영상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지금부터 함께 보시면요, 지금 당장 잡아야 되는 천 퍼센트 이상 상승이 가능한 인생 한방 종목 말씀드릴 건데요. 인생 한방 종목은요, 브이아이피 멤버십 회원들에게 유료로 나가던 종목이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채널 키우기 위해서 인생 한방 종목 무료 전환을 했고요. 인생 한방 종목의 특징을 말씀드리면, 첫째, 최소한 세력의 매집이 일 년 이상 이루어져야 합니다. 둘째, 장기 이평선이 하락을 끝내고 우상향 쪽으로 방향을 틀어야 됩니다. 셋째, 기업의 강력한 재료와 모멘텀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당연히 그저 그런 재료이면 안 되는 거고요. 재료의 가치에 따라서 최소 삼백 퍼센트에서 천 퍼센트 이상까지 수익을 노리는 종목을 말하는 겁니다. 제가 드린 한방 종목들 보시면 엔캠 일월부터 시작해서 단기간 오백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람테크놀로지 역시 보시면 일월부터 단기간에 육백 퍼센트의 상승이 나왔어요. 그리고 필옵틱스 바닥권에서 시그널이 나오면서 단기간 사백 퍼센트 상승 나왔습니다. 그 다음 제룡전기 바닥권에서 알려드려서 사백 퍼센트, 사백 퍼센트 가까이 상승이 나왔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영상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후에 상단에 제 개인번호 공일공 오칠사팔 사삼일이 번으로 한방, 한방이라고 보내주시고요. 인생 한방 종목 받아보셔가지고 직접 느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번 주에 저에게 한방 종목 받아보신 분들은요, 종목 검색도 해보시고 하셨을 텐데 왜 인생 한방 종목인지 좀 느끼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인생 한방 종목은 이미 많은 분들이 체험을 하셨고요. 검증이 끝났습니다. 인생 한방 종목과 함께 이천이십사 년도 여러분들의 계좌 수익도 극대화를 하시고요. 만약에 내 계좌가 지금 손실이다 하시는 분들은 계좌 손실에서 계좌 수익으로 바꾸실 수 있는 계기를 만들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밤이건 낮이건 이십사 시간 상관없이 상단의 제 개인번호 공일공 오칠사팔 사삼일이 번으로 한방이라고 보내주세요. 아시겠죠? 너무 많은 분들이 신청을 해주시게 되면 시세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오백에서 천 분 사이로 신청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정말 고생들 많으셨고요. 저 김 대표와 함께 제 구독자 시청자님들 이천이십사 년도 성공 투자 하시길 바라면서 저에게 많은 응원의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